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튜브에서 이렇게 실버 버튼이 왔어요. 엄마의 손맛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와서 여러분 덕분에 아주 이런 거 영광을 누려보네요. 너무 고마워서 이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인사드렸습니다. 십만 구독, 지금은 십오만 구독이죠? <laughs> 이거를 너무 기뻐서 지금 떨리고 있어요. 이 나이에 이런 거를 어디서 이렇게 이런 영광을 누려보겠어요. 다 이게 여러분 성원 덕분입니다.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는 채널, 아주 쉽게 레시피를 만들어서 쉽게 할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꽃길만 걸으시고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